직거래 제외 뒤로 갈수록 커지는 하락률. 좋아요 필수. 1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상하동 소재 쌍용 3단지 2002년식 1342세대 전용면적 143.3제곱 최고점 5억 8천만 원에서 29% 하락한 4억 1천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번 아파트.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 소재 세터마을 죽전 힐스테이트 2004년식 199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 최고점 8억 5천만 원에서 29% 하락한 6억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3번 아파트. 용인시 처인구 마평동 소재 우성 1996년식 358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 최고점 3억 3천만 원에서 29% 하락한 2억 3,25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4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중동 소재 동백역월 더메르디앙 아파트 2006년식 966세대 전용면적 76.8제곱 최고점 5억 3천만 원에서 29% 하락한 3억 7,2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5번 아파트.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 천리 소재 한천마을금 광베네스타 2008년식 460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 최고점 3억 2,800만 원에서 29% 하락한 2억 3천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6번 아파트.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소재 버들치마을 성복자이 2차 2010년식 783세대 전용면적 157.1제곱 최고점 13억 2,631만 원에서 29% 하락한 9억 3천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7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소재 한성일 1992년식 570세대 전용면적 47.3제곱 최고점 6억 8,500만 원에서 29% 하락한 4억 8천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8번 아파트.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 소재 양훈의 아내의 듀퍼스트 2019년식 1098세대 전용면적 63.6제곱 최고점 5억 700만 원에서 29% 하락한 3억 5,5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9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소재 두진 1996년식 541세대 전용면적 59.7제곱 최고점 3억 9천만 원에서 30% 하락한 2억 7,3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0번 아파트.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 소재 수지삼성 4차 1994년식 1137세대 전용면적 59.7제곱 최고점 7억 5,500만 원에서 30% 하락한 5억 2,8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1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 소재 삼익 1999년식 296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. 최고점 4억 9,500만원에서 30% 하락한 3억 4,500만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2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소재 성호샤인 1자 아파트 2005년식 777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. 최고점 11억 2천만원에서 30% 하락한 7억 8천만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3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소재 한성이 1993년식 384세대 전용면적 47.5제곱. 최고점 7억 800만원에서 30% 하락한 4억 9천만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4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고매동 소재 세원 1993년식 320세대 전용면적 59.5제곱. 최고점 2억 8,900만원에서 30% 하락한 2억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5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중동 소재 초당마을 삼부르네상스 12단지 아파트 코아루 2006년식 289세대 전용면적 84.5제곱. 최고점 6억 700만원에서 30% 하락한 4억 2천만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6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상갈동 소재 금화마을 5단지 주공그린빌 2001년식 681세대 전용면적 59.4제곱. 최고점 5억 1,800만원에서 31% 하락한 3억 5,700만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7번 아파트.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 소재 동천디이스트 2007년식 1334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. 최고점 10억 4,500만원에서 31% 하락한 7억 2천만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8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 소재 삼거마을 삼성래미안일 2002년식 1282세대 전용면적 118.4제곱. 최고점 13억 5천만원에서 31% 하락한 9억 3천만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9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지곡동 소재 써니밸리 II 2004년식 1092세대 전용면적 114.8제곱. 최고점 5억 원에서 32% 하락한 3억 4천만 원의 거래. 24년 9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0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중동 소재 어은목마을 대원 칸타빌 2006년식 432세대 전용면적 143.3제곱. 최고점 10억 원에서 32% 하락한 6억 7,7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1번 아파트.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 소재 보원 1994년식 619세대 전용면적 59.7제곱. 최고점 7억 1천만 원에서 32% 하락한 4억 8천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2번 아파트.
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소재 버들치마을 경남아너스 1일차 2007년식 816세대 전용면적 101.9제곱 최고점 9억 원에서 32% 하락한 6억 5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3번 아파트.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삼계리 소재 개수마을 수목원 올림피르 2007년식 346세대 전용면적 101.3제곱 최고점 3억 7천만 원에서 32% 하락한 2억 4,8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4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 소재 구성올림피르 1998년식 362세대 전용면적 59.5제곱 최고점 6억 1,800만 원에서 33% 하락한 4억 1,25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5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소재 영덕신일일 1998년식 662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 최고점 5억 1천만 원에서 33% 하락한 3억 4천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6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중동 소재 하우스디동 백하바나 2019년식 284세대 전용면적 68.4제곱 최고점 6억 4천만 원에서 33% 하락한 4억 2,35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7번 아파트. 용인시 처인구 유방동 소재 인정프린스 3 1996년식 380세대 전용면적 60제곱 최고점 2억 6,500만 원에서 33% 하락한 1억 7,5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8번 아파트. 용인시 처인구 유방동 소재 인정프린스 1 1994년식 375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 최고점 2억 5천만 원에서 34% 하락한 1억 6,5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9번 아파트. 용인시 수지구 신봉동 소재 힐스테이트 광교산 2022년식 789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 최고점 7억 500만 원에서 34% 하락한 4억 6,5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30번 아파트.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 소재 풍림아파트 1994년식 540세대 전용면적 59.7제곱 최고점 7억 1천만 원에서 34% 하락한 4억 6,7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31번 아파트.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 소재 인정빌리지 1 2000년식 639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 최고점 2억 6천만 원에서 34% 하락한 1억 7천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32번 아파트.
용인시 기흥구 보라동 소재 삼성래미안 1998년식 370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 최고점 5억 2천만 원에서 34% 하락한 3억 4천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33번 아파트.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 소재 삼익아파트 1994년식 540세대 전용면적 59.7제곱 최고점 6억 9천만 원에서 35% 하락한 4억 4,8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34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소재 신동아 파밀리에 2009년식 759세대 전용면적 124.8제곱 최고점 8억 5천만 원에서 35% 하락한 5억 5천만 원의 거래. 24년 9월 계약 실거래 확인. 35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 소재 대주피오레이 단지 2009년식 1290세대 전용면적 120.8제곱 최고점 6억 7천만 원에서 35% 하락한 4억 3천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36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 소재 쌍용스윗 따토밀 2002년식 1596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 최고점 5억 4,800만 원에서 36% 하락한 3억 5천만 원의 거래. 24년 9월 계약 실거래 확인. 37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 소재 신미주 1995년식 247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 최고점 4억 7천만 원에서 38% 하락한 2억 9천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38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 소재 현대모닝사이드 2004년식 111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 최고점 4억 9,200만 원에서 39% 하락한 3억 원의 거래. 24년 9월 계약 실거래 확인. 39번 아파트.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 소재 호수청구 1997년식 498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 최고점 3억 4,500만 원에서 39% 하락한 2억 1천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 40번 아파트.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둔전리 소재 인정멜로디 1998년식 831세대 전용면적 53.9제곱 최고점 2억 8천만 원에서 40% 하락한 1억 6,700만 원의 거래. 24년 8월 계약 실거래 확인.